하잉. 어.
Hi hi.
한 시간 세 시간 한 거야. 재밌어가지고.
나도 세 시간 했는데 결장하다가.
어.
Hi hi.
아니 결정 많이 하더라.
Hi요.
아니 그럼 우리 그 일리아칸까지 던악회로 한번 꺾어봐.
어, 결장 개꿀잼이던데?
아 맞아, 동수 오빠 던파 던파 설치했다며?
어 아직 설치 중. 아니 이게 나는 원래
아 진짜?
뭐야?
아 진짜로?
재밌다 하면은 오늘 한번 그냥 맛보기 찍먹 한번 해볼까 했는데 별로 진심 아니야.
어.
그냥
그래?
진짜 찍먹스?
맛배기 찍 찍먹 찍먹 수준으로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
응. 찍먹스 찍먹스.
어.
전학회 씨.
아
아니 나
그래.
더나케 씨.
나도 포기해.
던파를 다 같이 다 같이 시작하자는 거야? 아 뭐야
그건
난
아니 뭐 하면
뭐야.
나는 그냥 물어본 거야.
좋고.
나 내가 혼자 찍먹하려고.
아 아 아 전 아 나 던악회
그지.
아 찍먹.
하자 하자 해서.
아니 누나 하기 싫어?
아니 뭔 더 낙해요.
아니 아니 너무 좋지. 너무 좋지.
<laughs>
어 좋다고?
아 너무 좋지.
어? 목소리가 되게
그럼 깔아.
아니 너무 좋을 정도야?
어? 아니 까자고?
아니 물비야 안 돼. 그러면 다주 다음에 강선이 형 볼 때 면목 없어서 못 봐.
<laughs>
아
맞지.
아니 잠깐만, 그건 아니 그건
아니 아니
맞지.
아니지. 그건 아니지.
다른 게임 하다 오라며.
어? 게임하다 오라며. 내가
어.
어 그래?
아무리 로아를 좋아하지만 뭐 돈도 안 주고 뭐도 안 주는데 뭐 언제까지 있을 필요는 없지.
응? 맛보기 한번 해봐 그러면.
음. 아니
아니 오늘 그러면 산악회 끝나고 다들 던파 깔아서 좀 해봐.
어?
<laughs>
아,
아 오늘
야, 한 번씩 맛보기 좀 해봐.
어 맛보기 해봐.
아 물지 되게 적극적이네 물지가.
어 진짜 적극적인데? 처음 봐.
어?
진짜 가볼래? 나 마법사 하고 싶어.
어.
아 그냥 서포트 할까 누나 우리?
엔도야 뭔 북미여?
어.
좋아.
엔도야 너는 너는 priest 해야지 뭔 소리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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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노잼이잖아.
그래, 야 공부 좀 해.
<laughs>
뭔 소리야.
개노잼이잖아.
그래 엔도야.
뭔 소리야.
어디 어디 지금 역해 그 발 담글라고 그거 어 너는 지금 남캐 계속 가.
재밌는데. 몰라 배신해?
너 해야 돼
컨셉
그래도 공격도
계속.
지켜.
해야지.
어?
그래 그래. 어?
무섭다, 가스라이팅.
컨셉 지켜.
아, 오케이.
와.
호성이니까. 음.
음.
아 나 이제 나 돈까지 하면 진짜 완성돼 버리는데 대통령은? 아 진짜
매던
완성해.
완성인데 이거 좆됐는데?
매던로.
대달러
아
야 이거
씨.
명훈아.
대런너는 지린다.
트리니티 포스 온.
명훈아 완성시켜. 나는 와우까지 해서 궁극체야 나는.
넌 그냥 걸어다니는 알피지야.
지리네.
매던
진짜.
아니 이게
매던로아.
다 하지.
아니 물정이 진짜 십상위호환이야 지금. 어? 먼저 미리 다 해놨어. <laughs>
아니 진짜 다 해봐.
어, 나도 근데 다 즐겼어.
대돈노아는 좀.
따지면은 까지 했잖아.
거기에 롤까지.
아니 그 아니 거기에 롤까지?
레전드.
와, 예.
협곡까지? 와 이거 진짜.
어지러운데?
아니
아니 뭐 아니면 뭐 나중에 진짜 이렇게 다른 게임 한 번씩 하면 그 마인크래프트 하면 안 하나? 진짜 물지형이랑 삼식형이랑 다이아 먼저 캐기.
다이아.
어.
야 이거 어떡하냐?
명훈아.
어어어.
명훈아 나 마크 십 년 했다.
어어.
지금 그만.
아 아 아.
그래 삼식이
아니
너 내가 너한테 너 내가 너한테 막 버블 파이터랑 오버워치 너 개족밥 새끼라고 하면은 너
자존심이다.
아니 근데
기분이 괜찮아?
아 미안해요.
물지야, 아니 물지 의향 있어?
미안해요.
진짜 생각 있으면은 내가 그 맵 만들어다 줄게.
나 그래도 인챈트까지는 꽤 빠삭해.
만들어보면은
다이아 갑옷 업글 하는 것까지 또 빠삭.
마크 다 되잖아. 마크에서는 다주야 너가 그냥 일리아칸을 만들어주면 안 되냐? 우리 거기서
아
야!
미리 일리아칸을 잡자 우리가.
잠깐만 오빠 괜찮은데?
진짜 진짜 좋다. 좋다.
괜찮지? 그냥 너 거기서 일리아칸을 미리 만들어.
괜찮은데? 아 괜찮다.
그러네.
그러니까 우리 그냥 거기서 잡자 미리. 컨텐츠가 없잖아. 우리가 만들어서 해 거기서.
그러니까 괜찮다.
나쁘지 않은데?
너가 주강선 씨 해가지고 만들어.
아, 죽었어.
우리가 그 팀 만들어서 우리 같이 그 레이드 가는 거야 거기서.
좋다 좋다.
어?
어?
네, 로아에 좀 긴장감을 주긴 해야 돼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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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없으면 그냥 아예 넘어가자.
아,
아 비
일리아칸
아, 아예.
비상탈출.
나오면 선이 형 이거 안 되겠다.
탈출의 노래.
이거 한번 맴매 해야겠다 하고 한번 갔다 오자 한번. 좀 친해져야지. 그
초비상.
반찬 까먹었어. 괜춘. 그냥 잡어.
아무
그러니까
그냥 뭐 로아
상관없어.
어차피 동수경 무력화로 떠.
내릴 텐데 어차피 질 어차피 질중지야.
어. <laughs>
어, 형, 나 바비큐 있는데 줄까?
어? 아니야 됐어. 그냥 잡아.
아, 오케이.
<laughs> 뭐 대단한 거 잡는다고.
아, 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접는 거 아니지? 접는 거 아니지, 다들?
뭔, 뭔 근찬이요.
아니 저 형은 못 접어.
안돼.
저 형은
뭔
동숙아,
칼 형이랑
근찬이야.
당신은 떠나면 안 돼. 동숙아,
어, 뭔
마, 마음이, 마음이
가지마.
근찬이요.
아니 카녀 못 접어.
던파이가 있는데?
물렸잖아.
동숙아.
아니 나도 로아 사랑해.
아,
<laughs>
다만 지금 권태기 권태기.
사랑하니까 이렇게 까는 거야.
<clears throat> 어.
그치?
좀 수혜자지. 그
초비상.
아니 그 요.
레벨은 그냥 하는 거고 템도 레벨업 하면서 될걸?
어.
어느 정도 나올걸?
오.
아, 아, 재밌겠다.
괜찮아.
<laughs>
엔도는 마려웠네 보니까.
아니야, 아니야.
어.
한형 어디로 갈까?
엔도 뭐 계속 검색 중이니?
엔도 지금 유튜브 개설한 지 얼마 안 돼서 억텐 중이었던 거였어.
어, 아니, 로아만 하니까 또 질려가지고. <laughs>
어디로 얼굴 잡을까? 어디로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맞아볼까? 오케이.
아, 왜 이렇게 빠르죠?
와! 와 딜!
안 돼요. 아,
이거 뭐야?
아 크리.
아니 왜 이렇게 세지?
맛있는데?
어, 삼십이 방금 찐망이었다?
어, 아 진짜로.
어 딜 지리긴 하네.
팔십사 줄 뭔데 이거?
뭐야, 뭐야, 오라 한 번 끝나기 전에 갔어.
씨.
저종.
어!
아, 터졌다.
어!
아 이런.
야, 먹어줘, 먹어줘, 먹어줘.
뭐해?
포션, 포션 빨고, 포션 빨고, 포션 빨고.
치면 돼, 치면 돼, 치면 돼. 치세요.
먹어줘.
치세요.
저기요!
아, 쳐.
뭐 하는 거야?
아.
아 이게
저기요?
뭐 하는 거야?
느려져가지고 아.
뭐야? 아니 일관 리 리트는
누가? 아니,
아니.
아니 이게 왜 자꾸 이게
일간리는 좀.
아! <laughs>
아?
어?
원나블?
룰루 뭐야?
어, 뭐야? 어,
룰루 뭐야?
와, 명훈이가 잔열이라고?
어, 야, 나 오늘 나 개잘 넣긴 했는데 뭐지? 이게 나온다고?
빨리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야, 기다려봐. 빨리 기다려봐.
아니, 이 정도면은
수면 시간이 좀 짧지 않을까?
어, 뺏기겠지.
그치.
아, 그치, 그치.
나폴레옹 수면법 해야지.
그지?
아, 아니, 하루 안에 깨야지.
아니, 우리 합, 합숙하면은 컨디션 좋은 사람이 불침번 서가지고 깨워주면 되잖아.
야, 이용 시옷 이응?
아니면은 그 내가 불침번 순서를 좀 짜볼까?
나오네?
아니, 근데 동수 오빠
그
오케이, 했어, 했어.
내가 어필하는 건 아니고 내가 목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좀 누워있는 게 좀 건강에 음, 좀
어. 어, 어, 어. 너, 너 말번초, 말번초 시켜줄게. 그럼 말번초.
나
마지막에.
삼십 분씩 끊어가지고, 어.
미필이라, 어?
음.
나
미필이라 뭐.
미필이라 경험이 없어서 조금, 어, 어.
나는 어, 먼저 나 미필이라 나도 몰라가지고 형.
어, 기상식 외치면 돼.
나 처음 하거나 마지막 할게.
맨도야, 마지막은 나야.
어? 엔도야 마지막
아, 아, 나 개
아니,
엔도야.
마지막 마지막을 한다고?
싫은데? 아, 잠깐만.
아니 이 새끼야 벌써부터 꿀 빨려고 하네.
초번초, 막번초가 꿀이야.
응.
그 말번 전초랑 초번 다음 초 진짜 개고생.
아, 근데 나는 저기 취사병이라고 나는 저기 안 했어 그거를.
아, 돌리 취사병이야?
아, 근데 훈련소에서 하잖아.
나는 어 나는 아 훈련소 때는 했지.
어.
훈련소 때 했는데 어?
그러면 돌, 돌리야, 너 그러면 불침번 빼줄 테니까 너가 식사 추신해줘.
어?
아!
너가,
어 팟타임 팟타임
야!
너가 주문해.
주문해줘요.
너가 식사 주문해.
아, 아니, 내가 진짜 추진하는 거야? 아니라니까.
근데 밥 맛있어야 돼.
아유.
밥 맛없으면 약간 없던 힘이 없어져.
야, 돌리 오빠가 해주는 밥 먹어보고 싶다. 너무 궁금하다.
좀 수혜자지. 그
초비상.
그래 하다가 엔도 실시간으로 자는 거 직관 가능할지도?
자.
아!
어, 백시 십삼 차 해가지고.
어?
십삼 차.
아, 십오, 십오 차야.
십삼 차는.
십오 차야, 누나. 십오 차.
아 잠깐만.
아, 십오 차,
너
어.
십오 차.
어 원한 떴어?
아니 도대체 아브렐 루나 카드는 언제?
진짜로?
누구?
에, 에, 나 떴어. 또?
와, 원한 뭐야?
엔도야, 나이스. 우리 서포끼리 먹는다.
아, 아, good, good.
어 돌리 형.
우마이.
노, 누클 엠브이피까지 완벽.
브이피 축하. 축하.
형 축하하는데 아 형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들었다.
어, 뭐, 땡, thank you.
뭐라고?
하나.
Congratulation. Congratulation.
Congratulation. 어 You're welcome. Thank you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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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어로 해주면 안 돼, 일본어로.
일본어로 축하해는 아직 못 배웠어.
뭐야?
아, 아.
축하해가 뭐야? 일본어로?
오메데토 아닌가?
오메데토? 아니
이게 이게
아, 어?
엔도야, 너 일본어 좀 친다잉?
아, 나 고등학교 때 일본어 공부했어.
오.
엔도상, 엔도상 지리네.
오.
역시 그 대학교.
엔도.
<laughs>
후기 들고 옴, 다음에. 고생했어.
아,
예 수고,
아, 고생했어,
고생했어.
수고.
다들.
오늘 다들 고생했어.
아, 잘 가요.
고생, 고생.
다음 주에 봐.
어,
울지 롤 건승해라.
엔도른 하자고? 자, 그러면 현질해야지. 뭐 사야 돼요? 뭐 사면 돼요? 뭔가 좋은 것 같은데, 이거? 아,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